자, 두 다리를 이렇게 어깨보다 넓게 벌려주고 두 손은 엉덩이 뒤쪽 바닥을 짚어보세요. 네, 이제 거기서 척추는 세워주고 오른쪽 방향으로 두 다리 움직입니다. 네, 골반이 살짝 떨어지겠죠. 다시 돌아오고, 자, 반대. 네, 그렇죠. 제자리. 자, 두 세트 더. 오른쪽 돌아오고 왼쪽. 그렇지. 자, 제자리. 마지막 한 번 더. 오른쪽. 네, 반대. 잘하셨어요. 자, 돌아오시면, 자, 이번에는 몸을 반대쪽, 앞을 보고 세로 방향 앞쪽 매트를 보고 앉으신 상태에서 좋습니다. 두 다리 매트 너비만큼 벌리시고 양손은 오른쪽 팔이 앞으로 오게 가슴 위에 또는 어깨를 감싸 보세요. 네. 어, 화면에 보이는, 화면에 보이는 쪽으로, 화면에 보이는 쪽. 거기서 저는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오른 허벅지를 밖으로 돌리는 힘을 쓰고 밖으로 회전. 네, 밖으로 회전하면서 왼쪽이 딸려올 수 있게 움직여 보세요. 그렇죠. 다시 왼다리가 바깥쪽으로 먼저 회전한 상태에서 오른쪽이 딸려갈 수 있게 반대쪽으로 회전. 네, 척추는 펴주시고 다시 반복. 손을 뗀 상태에서 움직여 보세요. 고관절의 회전의 움직임을 통해서 척추 펴주고 좋습니다. 다시 돌아올 때도 척추를 핀 상태에서 고관절의 움직임을 만들어 보세요. 그렇죠? 이제 두 번 더 돌아오고 오른쪽이 리드하며 왼쪽이 딸려갈 수 있게. 예, 그렇죠. 자, 마지막 한 번 더 내쉬고. 어, 네, 아주 훌륭합니다. 돌아오시고 이제 완전히 앞쪽을 향해 이렇게 심박수로 앉아보세요. 우리 머메이드 동작 아시죠? 음, 거기서 지금 오른다리가 바깥쪽으로 회전되기 통일돼 볼까요? 오른다리 바깥쪽. 그래서 오른손 앞에 해주고, 예, 양쪽 무릎은 같은 선상.
네, 좋습니다. 척추 펴주시고 가능하면 양쪽 옆구리 길이도 같아지게. 네. 자, 거기서 앞에 있는 무릎의 무게를 실어 몸통 전체를 앞쪽을 향해 움직여 보세요. 하지만 중립 척추이고 중립 골반 유지. 네, 다시 제자리. 그러니까 우리 고관절만 쓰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힙힌지를 만들어 보세요. 근데 무게중심이 양 무릎에 실려질 수 있게. 그렇죠. 다시 돌아오고 한 번 더. 네, 이제 충분히 오른쪽 엉덩이 느낌을 살핀 다음 무릎에 무게가 실렸죠. 그럼 그 무게를 실은 상태에서 골반을 살짝 떼보세요. 살짝만. 네, 천천히 일어나 완전 펴주기. 네, 그렇죠. 완전 고관절 펴주고 다시 척추가 바르게 세워진 것을 유지하며 힙을 뒤로, 뒷다리 뒤꿈치 방향으로 내려서 사뿐히 앉고 상체 다시 세우세요. 그렇죠. 다시 무게중심을 양쪽 무릎에 실은 상태에서 네, 그 무릎 미는 힘으로 일어납니다. 살짝. 무릎 아프세요? 엉덩이 힘으로 올라오고 다시 골반을 뒤쪽으로 네, 고관절을 써서 네, 내려주고. 무릎 괜찮으세요? <laughs> 한 번 더. 네, 한 번 더. 고관절의 움직임과 함께 무게를 무릎에 싣고 네, 그렇죠. 앞쪽에 지지하는 힘을 더 실어보세요. 천천히 내려주고 네, 아주 좋습니다. 이제 거기서 살짝 앞으로 기울여 이제는 회전. 오른 무릎 방향으로 회전시켜 보세요. 오른, 아, 왼쪽으로 그 양반다리 한쪽. 네. 그러면 그쪽 엉덩이 길어지는 거 느껴지나요? 네, 돌아오고 회전한 상태에서 중앙으로. 다시 회전 둘. 네, 앞으로 힙힌지 한 상태로 회전. 다시 돌아오고 셋. 그렇죠. 고관절 굴곡된 상태에서 회전. 제자리. 오른쪽 엉덩이 느껴지죠? 한 번 더. 네, 그렇죠. 거기서 두 손 바닥 짚고 네, 더 앞으로 내려갑니다. 숙이기. 네, 잘하셨어요. 네, 돌아오시고 다시 손 가슴 앞에 제자리. 이제 다리 바꿔줍니다. 그 상태로 다리만 바꿀게요. 네.
음, 잘하셨고 좋습니다. 골반 높이는 달라도 되지만 같은 선상에 있을 수 있게 이제 팔의 방향 바꾸세요. 회전, 양반다리 한쪽에 팔이 앞으로 올 수 있게. 네네. 자, 거기서 코로 숨을 마실 때 힙힌지, 무게 중심을 무릎 쪽으로 실어주되 특히 양반다리 한쪽 무릎 있죠. 돌아오시고 두 번 더. 이제 엉덩이 길어지는 거 느껴보세요. 제자리. 셋. 그렇죠. 몸통과 골반은 중립입니다. 돌아오시고 어, 하나 더. 네, 좋아요. 자, 거기서 무게 중심 유지하며 천천히 엉덩이를 살짝 바닥에서 떼보시고 거기서 유지. 서서히 일어나세요. 엉덩이 힘으로. 네, 완전히 고관절 펴주고 다시 힙을 뒤로 몸통 전체가 함께 딸려갈 수 있게 네, 엉덩이 사뿐히 내려놓고 척추 바르게 세워줍니다. 네, 잘하셨어요. 네, 두 번 더. 골반을, 고관절을 써서 앞으로 이동하고 엉덩이 살짝 떼고 일어나기. 그렇죠? 다시 앉고 바닥에 한 번 더. 네, 무릎을 지지하며 일어나기. 네, 다시 뒤로 앉아보세요. 어, 잘하셨어요. 이제 거기서 앞다리 쪽으로 회전하기. 앞으로 굴곡하고 회전. 네, 상, 가슴이 앞다리 무릎을 향하도록. 네, 돌아와서 상체 제자리 다시 둘. 앞으로 고관절 굴곡시키고 회전. 그렇죠. 다시 돌아오고 힘들면 일어났다가, 야, 그렇죠. 다시 고관절 접고 가슴을 돌려줍니다. 돌아오고 제자리. 한 번 더. 회전. 네, 이제 거기서 두 손을 무릎 앞쪽 바닥을 짚고 앞으로 숙여보세요. 저 돌아옵니다. 네, <laughs> 잘하셨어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하시냐면, 음, 이제 편한 쪽 팔, 오른 어, 왼쪽 팔을 바닥에 지지해보세요. 왼쪽 어깨 밑에 팔꿈치 놓고 좋습니다. 자, 앞에 다리 무릎 직각, 고관절 앞에 무릎, 무릎 옆에 발목. 네. 자, 뒷다리 골반 옆에 무릎, 그 뒤에 발목. 구십 도, 구십 도가 될 수 있게 옆으로 자세 유지하시고, 그 다음에 위쪽 손은 골반을 잡으세요. 이렇게 잡고, 그리고 아래팔은, 자, 아래팔은 아래쪽, 앞쪽에 있는 허벅지 가운데 정도에 맞춰보세요. 팔꿈치가 아래팔의 아래쪽 다리 허벅지 가운데와 맞춰지게 좀 더 앞으로 보내주고, 네, 그렇죠. 그리고 위쪽은 옆 라인이 맞춰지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 옆구리 바닥과 멀어지게 들어 올려보세요. 옆구리 바닥과 멀어지게 허리를, 어, 골반은 그대로 두고 허리만, 자, 척추가 펴지도록 만들어주세요. 네, 그렇죠. 다시 바닥 쪽으로 힘을 뺐다가 팔 밀어내면서 중립이 될 수 있게. 네, 이제 거기서 어떻게 하시냐면 조금 전에 힙힌지 했던 것처럼 아래쪽에 있는 왼쪽 고관절을 뒤로 더 당긴다라는 느낌으로 통으로 회전합니다. 통으로 회전. 네, 그렇죠. 통으로. 자, 마치 꼬치가 이렇게 회전되는 것처럼 꼬치구이처럼 다시 돌아오고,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같은 선상. 다시 회전해 보세요. 네, 그렇죠. 회전하게 되면 왼쪽에 있는 사타구니 움직임이 만들어질 겁니다. 다시 돌아오고, 음, 자, 셋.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왼쪽 엉덩이를 느껴보세요. 제자리. 넷. 당기는 느낌? 몸통 쪽으로 당겨주는 느낌으로 더 사타구니 접어주고. 그렇죠. 돌아오게. 돌아올 땐 밀어내는 느낌. 네, 하나 더, 다섯. 네, 좋습니다. 이때 아래쪽 지지하는 무릎에 힘이 실려지면 그것을 유지하고 아래쪽 발을 들어 올려 보세요. 여기 앞쪽 다리 발을 들어 올려 보세요. 제기차기 하듯이. 다시 내려놓고 제기차기 하듯이 올려보세요. 둘. 그럼 왼쪽 무릎이 많이 눌려지죠? 어, 엉덩이도 힘이 들어가나요? 돌아오고 다시 셋. 고관절 외회전. 돌아오고 넷. 이때 어, 위쪽 다리 힘은 없습니다. 아래쪽 다리만 더 눌러보세요. 네, 마지막 하나 더, 다섯. 자, 유지 더 올립니다. 하나, 네, 둘. 그래서 더 몸통은 회전시킨 상태에서 올려보세요. 네, 그렇죠. 제자리 돌아오고 내려주고. 일어나서 반대.
이제 오른팔을 어깨 밑, 어깨보다 조금 앞쪽. 그리고 이제 아랫다리 구십 도 각도, 뒷다리도 구십 도, 발목도 구십 도. 네, 되었죠. 그리고 팔은 오른 팔꿈치는 허벅지 가운데와 같은 선상. 위쪽 손은 골반 잡고 아래쪽 옆구리 들어 올려서 척추 길게 펴보세요. 네, 좋습니다. 이제 거기서 아래 앞쪽에 있는 다리의 무릎에 힘을 실어주면서 회전합니다. 회전. 그렇죠. 네, 좋아요. 돌아오고 제자리. 통으로 둘. 그래서 골반이 먼저 움직여진다라는 느낌으로 제자리 셋. 네, 골반을 더 돌리는 느낌으로 가보세요. 돌아오시고 자, 두 개 더. 넷. 네, 좋습니다. 제자리. 마지막 다섯. 네, 회전된 상태에서 무게를 오른 무릎에 싣고 오른발을 바닥에서 들어 올려보세요. 네, 좋습니다. 다시 내렸다가 자, 엉덩이 힘으로 들어 올리기. 둘. 네, 내리고 셋. 네, 좋아요. 넷. 오른 엉덩이 의식하면서 호흡과 함께 움직여 보세요. 마지막 다섯. 네, 그렇죠. 그래서 오른 무릎 더 눌러주고 더 당기는 힘을 써보세요. 네, 제자리 돌아오고 <laughs> 잘하셨습니다. 자, 그대로 네발기기. 자, 네발기기에서 엉덩이를 천장으로 밀어내 네, 경상 포즈 만드시고 네, 잘했어요. 자, 손을 발로 움직입니다. 발로 움직이고 두 다리 너비를 넓게 와이드 포지션으로 벌려보세요. 네, 좋습니다. 벌리고 양손은 발목을 잡고 앉아보세요. 그대로 스쿼트처럼. 네, 앉았다가 다시 발을 꾹 눌러주고 발목 잡은 상태로 숙이기, 다리 피면서. 저 다시 앉아보세요. 스쿼트. 팔은 다리 사이로 넣어, 다리 사이에 있을 수 있게. 네, 맞아요. 팔꿈치 펴져 있는 상태고 다시 엉덩이 천장으로 움직여 다리 펴주고. 네, 한 번 더 다리 접고 스쿼트, 다리 펴고. <laughs> 좋습니다. 자, 스쿼트에서 유지. 네, 스쿼트 유지하시고 팔을 앞으로 뻗으세요. 그리고 천천히 일어납니다. 네, 잘하셨어요.